자, 3학년 18번 글 쓴 목적이야. 자, 우리 편지글 항상 보기부터 보되 주제는 어디 쓰인다고? 대부분 절반 딱 잘라서 아래쪽에 주제 나온다고 했었었지. 자, 또 한 가지 누가 누구에게 썼는지도 가끔 힌트 될 때 있으니까 한 번씩 읽어는 봐, 얘들아. 뭐 18번 해석 어려워가지고 틀릴 일은 없겠지만 너희들 듣기 평가하면서 같이 풀 때 그럴 때 조금이라도 시간 아끼라고 알려주는 거야. 자, Dear School Officials. 자, official 하면 공식적인이라는 뜻도 있고 관료, 관리라는 뜻도 있어, 얘들아. 공무원들 말하는 거야. 즉 학교 직원분들에게 Thank you for deciding to participate in upcoming 2025 Student Art Exhibition. 자, 고맙대. 뭐 때문에? 이유지, 그치? 참가 결심을 해줘서 고맙대. 어디에? upcoming 다가오는 2025년 학생 예술 전시회에 참가 결정해줘서 고맙습니다. 라는 뜻인데, 자, participate in. 자, 여기 어디 어디에 참가하다 라는 뜻이지. 뭐, 동의어 뭐 있었지? join in이랑 take 같이 써야 되더라. take part in. 또 뭐 있었지? Partake in. 자, 조금 특이한 건 뭐 있었지? 우리 경쟁하다가 compete였었지, 그치? compete in 해도 어디 어디에 참가하다라는 뜻이야, 얘들아. 자, 그리고 감사합니다 할 때 thank you는 이유를 for를 써. 자, 그런데 appreciate 얘도 감사하다 있었었지, 그치? A P P R E C I A T, I appreciate your decision 이런 식으로 얘는 전치사 for 안 쓰고 쓰는 애야, appreciate는. 자, exhibition 하는데 이거 발음 조심해야 돼. exhibition 아니야, exhibition이야. 원래 동사가 뭐지? E X H I B I T, exhibit. 얘가 전시하다, 보여주다라는 동사야. 동사는 exhibit, 명사는 exhibition. exhibition 아니야, 얘들아. exhibition이라고 해. 자, 다음 our organization's event has been a platform for showcasing the artistic talent of young students for a decade. 자, 우리의 조직은 조직, 기구, 단체라는 뜻이야. 우리의 단체는 have been 뭐뭐였대, 플랫폼이었대. for 뭐야 돼? 얘들 플랫폼이 뭐야? 네이버 같은 거 말하는 거겠지, 그치? 플랫폼이었대. for showcasing 전시 보여주는 거야. 뭐를? 예술적 재능, 어린 학생들의 예술적 재능을 보여주기 위한 플랫폼이었대. for a decade 수십 년 동안이라는 뜻인데 a decade 10년 동안이라는 뜻이야. deca가 붙으면 이거 전부 다 뭐야? 10 들어가네. 우리 December 하면서 선생님이 예전에 한번 했었었지, 그치? 우리 12월까지가 아니라 옛날엔 10월까지만 있었었어. 그래서 deca, DC 들어가면 10 말하는 거. Decade 10년이야. 스코어 하면 뭐지? 스코어? 점수, 득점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얘는 20이라는 뜻도 있지, 그치? Score years 하면 20년 말하는 거야. 자, after reviewing the applications we've received. 우리가 받은 지원서를 리뷰, 복습한 후에, 즉 살펴본 후에 라는 뜻이야. After는 접속사 역할도 하고 전치사 역할도 다 할 수 있어. 얘가 전치사가 필요해서 ing 붙었다고 해도 되고 아니면 after we review the application 해도 되겠지, 그치? 자, 우리가 복습한 후에 다시 살펴본 후에 이거 분사구문으로 봐도 돼, 얘들아. 그래서 뭐 그냥 뭐 ing 붙었던 것만 알아두면 되겠지, 그치? 자, application은 원래 apply, apply, 적용하다, 지원하다, 응용하다라는 뜻도 있어. 적용하다, 지원하다, 응용하다. 그래서 application 하면 적용, 지원, 응용이라는 뜻 다 돼. application. 그럼 지원자 하면 뭐가 될까? Applicant.
Cant 하면 얘가 지원자라는 뜻이야. 지원자. Applicant 지원자.
저 지원의라고 쓰신 거예요?
어디? 여기 지원서.
아, 지원.
지원서. 지원서. 자, 지원서.
지원자요? 아니요, 아니요.
Applicant 지원자.
네.
우리 삼성전자 입사 지원자 있잖아, 그치? 이런 것처럼. 자, 우리가 받은 지원서야. 목적어 빠진 거 보이지? 그래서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 생략됐을 거야. 자, we cannot wait to exhibit your student work. 자, cannot wait to 몹시 뭐뭐 하고 싶다라는 뜻. 정말 뭐 하고 싶어? 우리는 너네 학생들의 작품을 정말 전시하고 싶어 라는 뜻이야. 자, however 그러나 이제 여기서부터 본론 나오겠지, 그치? 그러나 please note that. 자, note가 필기하다라는 뜻도 있고 공책이라는 뜻도 있고 주목하다라는 뜻도 있지, 그치? That절을 주목해 주세요라는 얘기야. There has been a change to the submission deadline for your student work. 너네 학생들의 작품에 대한 submission 제출이란 뜻이야. 제출 데드라인 마감일에 대한 변화가 생겼어요. 변화가 생겼다는 걸 주목하세요라는 얘기야. 자, 여기 보면 there has been 있었대. 뭐가 변화가 있었대. 완전한 일형식 문장이라 that 말고 다른 거 쓰면 안 되겠지. 그치? 명사절을 이끄는 목적어 역할하는 that절이야. 자, submission 하면 원래 submit야. submit 제출하다라는 뜻도 있고 지배하다, 복종시키다라는 뜻도 있어. 복종시키다. 자, 그래서 submission 하면 제출, 복종이라는 뜻도 있고 sub 아래로 mit, transmit 전송하다, 보내다라는 뜻이지, 그치? Mit가 보내는 거야. 밑으로 보내는 거야. 너희들 이제 대학교 가면 교수님들이 이제 지금은 뭐 이메일로 보고서 내라고 하지만 예전에는 어때? 교수님들이 보고서 쓰라고 할 때 교수님 방 밑에 거기다가 이렇게 밀어넣었어, 보고서를. Sub 아래로 밑 보낸 거야. 그래서 어떻게 제출하다라는 뜻도 있어. 자, 다음 뭐 마감일 변했대. 다음 the deadline is April 15th instead of March 28th. 자, 3월 28일 대신에 4월 15일로 마감일 연장됐다는 얘기겠지. Please send the work. 자, 작품 보내래. 어디로? To the address of which we have already notified you. Notify 알리다, 고지하다는 뜻이야. 우리가 이미 너에게 고지한 주소로 너의 작품을 보내라. 고맙다라는 뜻인데, 자, address는 주소라는 뜻도 있고 언급하다라는 동사로도 써요, 얘들아. 언급하다.